안녕하세요. 명지국제신도시 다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명지국제신도시의 거주 만족도가 높은 대방노블랜드 일 차 인기 있는 이유 세 가지와 월세 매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빛이 좋은 날 저는 햇빛을 받으며 멋진 매물을 확인하러 이렇게 대방노블랜드 일 차 방문했습니다. 어, 이 세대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라서요. 현관 입구가 이렇게 넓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아파트의 최대 장점, 이런 팬트리 공간이 두 군데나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. 현관 입구에서 보면 바로 옆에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. 그 앞쪽에는 이렇게 자녀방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거실로 가보겠는데요. 어, 이 세대는 중층인데요. 그 멋진 바다 조망이 너무나 마음에 드네요. 어, 야경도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주방으로 가보시겠는데요. 명지 대방노블랜드 일 차 주방은, 어, 디귿자 주방으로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최적의 타입이랍니다. 그리고 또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까지 있어서 더 깔끔하게 보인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명지 대방 일 차 주방 옆 베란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어, 이유는 다른 아파트에 비해 넓다는 겁니다. 그 세탁기 전, 어, 건조기가 세워놓지 않고 옆으로 놔도 아주 넉넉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안방인데요. 이렇게 안방도 조망이 정말 멋지고요. 드레스룸과 그 안방 화장실을 보시고 계십니다. 이 세대는 방마다 조망이 다 나오고요. 어, 그래서 우리 아이들 공부하면서 잠깐 쉴 때, 어, 또 조망을 보면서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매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네, 외부로 나왔는데요. 상업지역도 가깝고 또 여기는, 어, 아이들 학교 가는 길입니다. 그 건널목을 건너지 않고 이렇게 이 길을 통해서 학교를 바로 갈 수가 있어서 더 안심하고 우리 아이들 학교 갈 수가 있겠습니다.
이상으로 명지국제신도시 대방노블랜드 일 차의 인기 있는 이유와 또 매물 소개였습니다. 언제든지 저희 다봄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다양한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